악당 처치, 호신술, 투검술, 특공무술의 투검술.
가슴 두 개.
죽어라!
출혈.
됐어. 길 가다가 괴한을 만났을 때 탕! 동전은 항상 저기 가지마.
속 안에 하나 들어간 거거든.
됐어. 땅땅땅땅땅땅땅땅. 자, 제일 회 신유의 매개 투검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자, 선수 입장! 일 번 선수 입장!
입장!
이 번 선수 입장! 삼 번 선수 입장! 사 번 선수 입장! 자, 차렷! 공정한 대회를 할 것을 맹세하면서, 자, 전체 차렷! 선서! 인사!
자, 경기 규칙은 자, 자기가 원하는 거리긴 한데 연습한 거리가 있습니다. 그 연습한 거리에서 여기 아들, 딸, 아들은 자, 다섯 개를 던져가지고 그 합산, 그리고 바닥에 떨어지면은 그거는 무효.
다섯.
그리고 저는 세 개, 세 개만 던지고 그걸 삼 세트에서 가장 꼴찌한 사람이 아이스크림을 내는 경기입니다.
아, 저번에 꼴찌 해가지고 복수를 해야겠어요.
자, 준비됐습니까?
예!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돼, 진짜 나갈래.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니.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어. 자, 아니, 고.
하나, 둘, 셋, 뽀, 뽀. 아.
일, 이, 삼, 사.
아니지.
맨 마지막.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아, 어.
나, 나 세 번째.
어, 나도, 난 네 번째.
너.
난 두 번째.
첫 번째. 자, 준비. 이쪽으로 나와요, 이쪽으로 나와요, 이쪽으로. 어, 준비.
헤이야. 헤이야.
자, 시작.
오 점, 빵, 점.
삼십,
삼십.
삼십오, 이십,
아, 만만치가 않아.
벌써 팔십이요.
삼십,
백십, 백십.
오, 어, 기억, 기억. 자, 하나, 둘, 셋, 넷, 백이십, 백사십.
삼십.
기억하세요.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백.
아, 일단 이거 에이, 가능.
백사십. 자, 다음 선수 준비. 자, 시작.
오케이.
이십.
이거 또 하는 거야.
망했어.
망했어. 떨어진 거 또 하는 거지.
오, 오,
망했어. 망했어. 떨어진 거 또 하는 거지.
오십.
떨어진 거 또 하는 거지. No. 떨어. 오십 점.
떨어지면 무효. 어.
떨어지면
오십 점에다 세 개 던지면 되는 거잖아.
<laughs> 말처럼 삼십.
삼십,
오, 않다.
일단 말처럼 쉽지가 않아.
이십,
이십,
오, 마지막
오, 팔십.
아, 팔십.
육십, 팔십, 팔십,
현재 이 등.
와, 팔, 백
팔십.
현재 이 등.
정도만 나오고 백, 백, 백.
자, 준비. 시작.
오.
땅땅땅땅땅땅. 삼십.
이번 판은 이겼어 이미. 예, 삼십.
가장 먼 거리를 선택한 민선수 팔십.
안 돼!
팔십 성공.
괜찮아, 괜찮아.
자, 자, 다음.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자, 이 라운드. 어, 너무 힘든데, 힘든데. 자, 힘들어.
오, 진짜 완전 빨리.
자, 자, 이 라운드.
내 또 한 번 첫 번째야?
네. 어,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야, 어제 첫 번째야.
시작.
몇 라운드까지 있어?
삼 라운드.
이십.
이십,
이십,
야, 임소가 최강자야.
삼십,
삼십, 오십, 앞에.
오, yes.
십.
십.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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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칠십, 칠십, 이십,
또, 또.
기다려.
오십, 칠십,
오십,
칠십.
육십, 칠십.
오, 칠십 점 이상만 나오면 돼.
칠십, 오십, 칠십. 어, 여기 하나 더 안 던졌어. 하나 안 던졌어. 하나 안 던졌어.
칠십.
자, 자, 칠십,
칠십 현재. 칠십.
오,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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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백.
이백사십, 백에서.
백, 백, 백.
허허허허, 대단하군요.
자, 이 번 선수, 서해.
나이스! 나
서해.
오, 괜찮아.
이십,
이십.
아직까지.
오십.
오십, 삼십,
오!
삼십.
이십.
와!
와.
아, 칠 점 버프.
자, 자, 사십,
나보단 높아.
칠십.
백오십, 백오십,
우와, 최고 기록!
아, 뭐야!
백오십, 서해, 서해,
최고 기록! 최고 기록!
백오십!
백오십.
아빠보다만 높으면 되지.
역전, 역전.
이백.
나는 서연이만 이기면 돼.
아빠.
자,
한 명만 이겨야 돼.
아유, 이십, 삼십,
아, 이십.
백이십 이상만 나오면 돼.
오십만 안 나오면 돼. 우와!
아,
나이스! 이겼어!
팔십, 팔십, 팔십.
팔십, 팔십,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팔십.
팔십, 팔십, 팔십.
난, 난 이제, 어, 안
삼 번 사, 아니, 사 번 선수.
사 번 선수.
코스련 선수.
했죠?
<laughs>
<laughs> 미스터 코스련.
안 하지만 난 지금 이 등이고, 아까 일 등 했어.
자, 조용! 삐! 시작! 어, 저 데자뷰 같다.
지금 꼴찌 하려고 그러면은, 어, 어?
아!
좀 가까이 와, 지금 이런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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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너는 그러다 바뀌면 너 완전 망해. 응.
다시.
재정비하고.
왜 이러지?
끝났어, 끝났어, 이미.
Yes.
오, 오, 육십.
육십! 괜찮아, 준수해, 괜찮아, 준수해.
포기하지 않는, 포기하지 않는 인서영 선수.
육십!
포기하지 않는 인서영 선수.
괜찮아, 괜찮아.
지금 현재, 현재 꼴찌.
일 라운드 내가 일 등, 이
지금 몇 점이야?
어,
라운드 내가 이 등.
괜찮아, 이십?
어, 자, 어, 자, 자, 자,
아빠 이십 점 이상만 차라리 하면 돼요.
근데 난 이겼어, 지금.
괜찮아요.
어, 자, 자, 빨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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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나 네 개 있어.
삼 라운드까지 해야지. 자, 삼십,
알람대.
오.
바꿨어요.
오케이!
오십, 어,
우와.
팔십. 왜 실화냐?
오, 삼십, 삼십, 괜찮아.
삼십, 어, 삼십이야, 오십이야.
삼십.
십,
칠십.
이십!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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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자, 팔십, 팔십, 백십, 백이십, 백삼십,
백십.
어?
백삼십, 백삼십,
<laughs> 와, 대박이야.
어떻게
백삼십, 여기
아, 나 아이스크림 생기 싫어.
간다!
백삼십.
나이스!
모두가 좋아하는 인서희 선수의 실패.
백삼십.
오,
우와.
칠십. 아.
어, 팔십.
와!
자, 백삼십,
백삼십! 공동 일 등!
야, 이거 삼백삼십 점이야.
백삼십.
공동 일 등!
자, 다음.
이제 형아가 일 등.
이게
망했다!
가라 젓가락. 삼십.
삼십.
끝났다.
아들에게 절대 질 수 없다. 내 아이스크림. 삼십.
어차피 안 되게 돼 있어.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백육십.
백십. 백십.
백십이야?
끝났다, 이제.
어, 백십. 백십.
좀만 더 앞에서 해봐야겠다.
됐어.
백십.
지금 아빠랑 어, 형아가 네 개 돼 있어, 이미. 우린 어, 이 라운드까지 일, 이 등 했거든. 누나,
삼십.
누나 일 골 했고, 그리고 누나 일 등.
긴장되는 순간.
아, 망했다.
일.
아니, 내가 해야 돼. 아, 내가
삼십.
나이스!
자, 자, 결과는 일 등 쏘, 이 등 써이, 삼 등 뭐야, 먼저 한 사람이 일 등이네?
일 등!
삼 등이네? 자, 그렇게 해서 자, 서연아 아이스크림 잘 먹을게. 자, 차렷.
마음껏 그래도.
이상 정정당당 호신술, 투검술.
울버린.
자, 멋진 투검술이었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짜짜짜짜짜. 자, 아이스크림 먹으러 고고고고고고고고. 들어가자.
나는 팽.
이거 해. 자.
나는 펭수.
아, 먹어.
와, 서연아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자, 계산.
완료.
바코드를 찍어주세요.